올해 육십육 세가 되신 아버지께서 달리기를 시작하셨습니다. 배도 많이 나왔고 속도도 느리지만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내딛습니다. 나의 아버지. 아버지라는 그 이름만으로도 눈물이 날 것 같은 나의 아버지. 아버지는 왜 달리기를 시작하신 걸까요? 자, 다섯 시 십팔 분. 자, 저희 아버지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버지랑 달리기를 하러 나왔습니다. 처음으로 같이 달리는 거예요. 뛰어볼까요? 오, 멋있다. <clears throat> 자, 달린 지 얼마나 되셨죠?
이제 한 이 개월 정도 됐어.
이 개월?
예.
어휴, 달린 지 꽤 되셨네. 처음에는 몇 킬로 달릴 수 있었어요? 얼마나?
예, 오 분 뛰고 오 분 걷고. 예, 마라닉 티비에서 한 그대로, 얘기한 그대로 오 분 뛰고 오 분 걷고.
어, 달리기 해보니까 어때요?
예. 아, 많이 좋아졌습니다. 첫째는 에, 숨 차는 게 많이 그, 좋아졌고, 에, 다리 상태도 상당히 에, 튼튼해졌고.
달리기 두 달 만에 아버지의 발걸음은 많이 가벼워지셨습니다. 그런데 문득 달리는 아버지의 뒷모습을 바라보던 그 순간, 아주 오래전 내가 초등학교에 갓 들어갔을 무렵 아버지를 따라 새벽 안개 속을 달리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. 내가 올려다본 아버지의 뒷모습은 커다란 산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 시절 아버지는 젊고 강했으며 늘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. 학창시절부터 꾸준하게 몸을 단련하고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부단히도 애쓰던 나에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였습니다. 아버지를 따라 새벽거리를 달리던 그때의 기억이 지금의 나를 달리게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나의 아버지와 함께 달리기를 한다는 것, 그토록 강해 보이던 존재와 호흡을 함께하고 있다는 것, 그렇게 나도 조금씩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던 그 무렵, 우리 가족에게서 무언가가 빠져나간 그날, 그 이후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. 아버지는 태어나 처음으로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, 나는 태어나 처음으로 아버지의 눈물을 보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의 등은 예전만큼 강해 보이지 않았고, 나는 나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는 사실이 두려웠습니다. 그 무렵 아버지는 택시 운전을 시작하셨습니다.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좁은 좌석에 앉아 오직 운동이라고는 핸들을 돌리는 것이 고작인 삶이 이어졌고, 자연스럽게 운동은 지친 아버지의 삶에서 멀어졌습니다.
왜 운동을 못 하셨던 것 같아?
아, 그때는 정말로 <laughs> 좀 힘들었어, 먹고 살기가.
음.
그래서 열심히 에, 돈을 벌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고 하니까는 운동이 에, 못하겠더라고.
어느덧 내가 아버지의 나이가 되고 두 아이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던 어느 밤, 술에 취해 무심코 바라본 거울 속에는 그 시절 그 아버지가 서 있었습니다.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야근과 잦은 술자리로 운동 따위는 잊은 채 십 년의 시간을 보낸 뒤 나의 몸무게는 십 킬로그램 이상 늘어 있었고 뱃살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. 가장이라는 무게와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겉으로는 씩씩한 척, 상처를 입어도 모른 척, 그렇게 술로 상처와 눈물을 덮고 살아온 나, 그리고 아버지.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아버지가 왜 더 이상 운동을 못하셨는지, 세 명의 자식들을 키워내기 위해 핸들이라는 희망만을 단단히 움켜쥐고 살아오셨구나. 그러셨구나. 그래서 그러셨구나. 그 이유는 바로 나였구나. 자식들이 다 크고 각자의 인생을 꾸려나가게 되자 비로소 아버지는 다시 운동을 시작하시게 됐습니다.
당뇨 판정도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, 너희도 이제는 다 크고 또 살 수 있는 여건도 다 잘 됐고,
딱 아버지가 그 운동 다시 시작하셨을 때 그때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저도 이제 다시 자전거 타고 달리기도 하고, 예, 그럴 수 있...
음, 음. 수영도 하고 <laughs> 열심히 했지.
맞아요.
예.
그때부터 다시 저도 마찬가지로 애기 애들 놓고 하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.
예. 음.
즉 사회 초년생에.
그렇지. 어, 직장생활 하면서 애들 키우면서는 정말 내 자신을 돌아보기가 좀 힘들어.
음. 에. 아, 나는 또 그런 모습을 안 보여야겠다, 애들한테.
응.
건강한 모습 좀 보여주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렇지. 응. 자식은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큰다고 그랬잖아.
어.
응, 그런 말이 있어.
<laughs>
응.
I'm waiting here inside my own skin. I'm waiting here and I don't know why. I thought that I could heal from within.
제가 아버지의 새벽 뒷모습을 보고 자라서 <laughs> 이렇게 아침잠이 없나 봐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우리 손주들도 어, 새벽에 열심히 일찍 일어나서 어, 활동하고 그러는 거 보면
저기 있네. 부지런한.
그동안 아들과는 종종 달리기를 했지만 아버지와는 삼십오 년 만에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문득 아버지가 달리기를 하시게 된 이유가 궁금해졌습니다.
배가 나와가지고 일단은 달리기는 생각을 안 했어. 너무 힘들어서. 근데 뭐야, 마라닉 티비를 보면서 아들 거지만 열심히 봤거든. 근데 아들이 하는 모습이 너무 힘든 과정도 많이 겪는 걸 보고 아들한테 힘이 돼줄 수 있을까 하고 에, 댓글도 달고 달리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지.
아버지가 달리는 이유는 아버지의 건강이 먼저가 아니었습니다. 쉽지 않은 길을 선택한 아들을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 그것뿐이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. 돌이켜보면 아버지는 늘 그렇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어가면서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려 무던히도 애를 쓰셨습니다. 그리고 자식들이 넘어지면 조용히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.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 생각하며 살았지만 이젠 더 늦기 전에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아버지한테 드리고 싶었던 말씀 한마디예요.
음, 음. <laughs>
어, 진짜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다.
아, 왜 갑자기 그런 얘기. 아,
고생 많으셨어요, 아버지.
음.
여지까지 살아온 과정이 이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너무 행복하다.
아이고, 그, 음.
음.
고맙고 감사하고 고생하셨고 사랑해요.
음. 음. 그래, 나도 사랑한다.
건강만 이제 걱정을 했는데 달리기까지 또 시작하시니까, 그래서 달리기 정말 잘 시작하셨고, 예.
음. 음. 예. 그래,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더 긴 코스를 뛰어볼 생각이야.
예. 예. 꾸준히 저랑 같이 또 달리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오래 같이 달리, 달렸으면 좋겠어요, 아버지랑.
음. 어. 음, 그래, 너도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기를 바란다.
<laughs>
모든 일에 진짜 보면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나는 너무 보기 좋았어. 예, 고맙다. <laughs>
에휴, 예.
달리기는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을 연결해 주었습니다. 제가 달리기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.
아, 갑자기 음.
음.
눈물이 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마라톤을 피크닉처럼,
마라닉 화이팅! 아, Maranic TV. <laughs> Maranic TV 화이팅!
마라톤을 피크닉처럼 화이팅!
<laughs>